안녕하세요. 오늘은 닭볶음탕을 준비했습니다. 닭 전문집에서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닭고기 손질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 닭고기 등뼈 있는데 이렇게 피떡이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제거하셔야 깔끔한 닭볶음탕을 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많이 있죠? 이렇게 누르면 이게 쑥 빠져요. 그리고 기름기 제거를 위해서 끓는 물에 한번 데쳐낼 거예요. 한번 씻어서 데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네요. 닭고기를 데쳐볼게요. 이렇게 데치게 되면 잡내도 빠지고 기름기 제거도 되고 그래서 아주 깔끔한 닭볶음탕을 드실 수 있어요. 부재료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큰 거 한 개, 감자, 당근 한 개, 표고버섯, 파프리카와 파, 이거는 양념으로 잘게 썰어서 넣도록 할게요. 닭볶음탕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간장 여섯 테이블스푼, 설탕 세 테이블스푼, 고춧가루, 마늘, 생강술, 대파, 굴소스, 스위트 칠리 소스, 올리고당, 후추, 참기름 두 테이블스푼, 이렇게 해서 양념을 부어서 물 두 컵 정도를 부어서 끓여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어린아이들이랑 먹을 거라서 고춧가루를 두 테이블스푼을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른들이 드실 때는 여기다가 고춧가루를 더 추가하시면 간은 딱 맞아요. 이렇게 해서 불에다 올려가지고 끓여보도록 할게요. 대파와 파프리카는 거의 다 완성되었을 때 마지막에 넣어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